표지로 배우는 일본어.
Ray 2022年1月号。0。
잡지명 고유명사입니다.
定価。
정가.
定価690円。
정가 690엔.
鈴木愛理。
사람 이름 고유명사입니다.
かわいいがいっぱい。
귀여움이 가득.
なにわ男子。
그룹명 고유명사입니다.
特集。
특집.
12ページ大特集。
12페이지 대특집.
子猫。
작은 고양이, 새끼 고양이.
子猫となにわ男子。
아기 고양이와 나니와 단시.
アンジュルム。
그룹명 고유명사입니다.
STU48。
그룹명 고유명사입니다.
知る。
알다.
おしゃれ。
멋을 냄, 멋쟁이.
簡単。
간단.
ルールを知ればおしゃれは簡単。
규칙을 알면 멋쟁이 되기는 쉬워.
Let's master fashion life。
패션에 정통하자.
0。定価690円。鈴木愛理。かわいいがいっぱい。なにわ男子。12ページ大特集。子猫となにわ男子。アンジュルム。STU48。ルールを知ればおしゃれは簡単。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